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밀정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강아지가 레보라도리트리버 자꾸만 탈출을 해가지고 탈출을 어디로 하나 하고 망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아쉬운 대로 하단 담장 조그만 거, 그거를 지금 어저께 5개 쿠팡에서 사서 저렇게 꽂았는데 망을 보니까 이쪽으로, 저 위에서 보면 이쪽이 완만한가 봐요. 이게 지금 1m, 2m, 3m, 4m, 한 5m 높이가 더 돼요. 5m 높이는 최소한 되는데 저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해서 바닥까지 금방 순식간에 뭐 몇 초 안에 날라서 내려오네요. 그래서 저기 하단 담장을 저렇게 꽂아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더 샀어요. 지금 5개만 먼저 사고 이렇게 보이시죠? 아, 강아지가 자꾸만 탈출해서 얘네들이 어디로 도망가나 하고 계속 망보고 있었는데 그걸 그쪽에 놓을 게 아니라 이쪽으로 먼저 꽂아야 될까 봐. 와, 정말 영리하긴 영리해요. 쟤들이 이렇게 철통 방어를 하는데도 저 녀석 해밀아, 아, 적응 안 돼. 힘은 세고 이놈의 새끼들. 자, 여기는 저쪽 어저께 보여드렸던 데는 침목계단으로 계단을 만들었잖아요. 땅 모양이 이래서 여기 코너는 이렇게 연못을 만들었답니다. 애들이 자, 제가요 되게 신기하죠? 제가 와서 이러면은 빨리 안 오는데 남편이 와서 이러면은 얼른 뛰어와. 얘네들이 막 헤엄치고 와요. 쟤들 봐, 미동도 안 하잖아. 살살 오고 있죠. 그래서 다 경계하고 있어요. <laughs> 미안하게. 제가 오니까 숨어버리는 거 있죠. 이제 살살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구나. 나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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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리 올라와. 이리 와.
보세요.
올라와. 올라와.
아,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 분수대를 사야 되는데 <laughs> 한 번도 제대로 못 사고 검색하다가 말고 검색하다 말고 이러다 보니까 <laughs> 저 수도꼭지를 가지고 물을 1호 분수처럼 만들어 놨는데 저게 바로바로 하는 성격인데 마땅히 마음에 드는 게 좀 없다고 봐야 되나? 그러다가 말고 그러다 말고 그러네요. 와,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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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아우,
다리 다치겠다. 아, 해밀이가 또 탈출을 지금 하는 거 금방 보여드렸죠. 제 심장이 벌렁벌렁 벌렁벌렁거리네. 아이고, 오늘은 우리 해밀이 탈출하는 것도 지금 제대로 찍긴 했는데 또 저 아이를 또 잡으러 가야 돼요. 와, 진짜 악동이네, 악동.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잠깐 보여드렸고요. 해밀 아침 내일 오늘은 요 계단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내일 아침에 연결해서 차근차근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